어이 잠자 얘들아, 나 존나 무서워 얘들아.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살려줘! 씨발 좀 뭔가.
아, 잠깐 저렇게 어이없네 이거.
어, 뭐야, 여기 밑에 뭐, 뭐 정글이 있었는데?
맞아 그럼. 아니 포탑에 붙어있어.
파이크야, 설마?
서포 파이크지.
엠제이 누구야?
와, 저 실피다.
이제 강민이야.
뭐야!
어? 어? 쟤들.
도현아?
미친.
도현아?
잠시만. 이거 이렇게 만들어버리네.
아니
어디 가보?
어디가 보이? 보이 어디가?
우리가 더 빠른데 지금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 보이 어디가 보이?
어,
보이 어디가?
보이, 우린 아직 널 사랑해. 어디 갔어?
보이.
어.
미친놈 같다 진짜.
<laughs>
설마 유치했겠냐?
뛰어, 뛰어, 뛰어.
내가 kiting 보여줄까? 뿅! 뿅! 어? 이 새끼 뭐야?
어?
보인다, 가기! 간다!
가자! 안 돼! 아!
어, 도망가야 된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
아!
응.
아! 으, 개새끼야!
아싸.
<laughs>
더블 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와! 야, 이 미친놈아! 아!
아.
우와!
아!
야, 올라프 역행 원줄 시간인데.
어!
도현아, 올라프 역행 원줄 시간. 아니, 올라프 역행. 올라프 역행.
뭐야?
와!
어, 뭐야?
와!
일로 와!
와, 뭐야, 천오백, 씨발.
뭐야?
이리 와.
이거.
어? 야, 트위치 한 번만.
오마.
어, 아니 개 같은 거.
정말 개, 개새끼야!
오 나이스.
이거 피리모 아, 아, 또 들어가.
오 미친. 어? 아, 아깝다.
와,
와, 미친.
나니, 우루차이.
이거를 시간 안 먹나?
저게 왜 저렇게 되는?
진짜 이 이게 이게 나오는 애가 없는데? 어떻게 보시 나오는? <laughs> 로미.
와, 잡냐? 잡았다.
내 불. 우리 팀 나와.
진짜 마녀사지 진짜로.
나 이거 아니다.
와, 지금 왜 이래?
오, 아, 데니, 아, 데니, 아, 데니, 데니, 아, 데니.
제발! 아! 아! 오! 오! 와!
네이스.
아! 빨로!
세 개.
어?
삭제.
아,
도현이도 삭제.
아,
삼판도 안 붙었어. 이거 그 돌아가는 거 오버인데. 어, 잡냐?
마누라 죽었네.
왜 이렇게 세?
야, 잡냐?
존나 세!
마누라한테 죽는데.
어, 야, 잡냐? 야, 잠시만. 잠시만. 야, 잡냐?
마누라 왜 이렇게 세?
에네르기 빠! <laughs>
어, 한 시간 게임. 아, 에반 내가 절반 해야 돼. 아, 삼이라.
와, 족살 캐릭터! 와, 족살 캐릭터!